원공법계 재중생 자타일시 성불도 해양진언 삼마라 삼마.
금차지의성신 악몽제불보살 대원금차 원손제자 대영보 악몽제불보살 묘관.
불기 2570년 병오년 만암당 종헌대종사 열반 제69주기 추모식을 봉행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만암당 종헌대종사님의 행장 소개가 있겠습니다. 행장 소개는 백양사 주지스님이신 무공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백양사의 6대 종창 주시고 조계종의 대한불교 조계종 초대 종정을 역임하신 만암 대종사 스님의 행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암 대종사께서는 1876년 전북 고창군 고창읍에서 아버지 송공의환, 어머니 김액김씨 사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4세의 아버지를, 11세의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1886년 백양사 취운 도진 선사 문하로 출가 뜻을 밝히고 백양사 강원에서 환응 스님에게 삼입과와 사집과를 이수하였습니다. 이어 구암사에서 영호 스님에게 사교과를 마치고 해인사에서 대교과, 선암사에서 수의과를 마치셨습니다. 23세 때 운문암에서 환응 스님에게 전강을 받은 후 운문암, 청류암, 해인사 강백으로 후학을 지도하셨습니다. 만암 스님은 운문선원에서 오하안거를 성만하시는 등 선교를 겸비하셨습니다.
1916년부터 백양사 주지 취임 후 40여 년간 재임하시면서 폐허가 되다시피 한 백양사의 중창불사로 지금의 가람을 일궜습니다. 스님은 또 부처님의 진신사리 이과를 봉안해 팔정도를 의미하는 8층 석탑을 조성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만암 스님은 비교적 사회활동을 많이 한 편이셨는데 이들 활동은 대개 민족정기를 바로 세우거나 왜색불교를 척결하여 한국 불교의 정통성을 지켜내려는 노력들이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영호 스님, 만해 스님 등과 함께 벌인 임제종 운동, 또 조국의 광복을 위해서는 시류에 맞는 인재 양성이 급선무라는 인식으로 청류암에 광성의숙을 세워 승려들에게 현대학문을 가르치기도 하고 쌍계루 옆에는 일반인들을 위한 심상학교를 세워 인재 양성에 힘을 기울이셨습니다. 1928년에는 영호 스님과 함께 전국 사찰로부터 출자를 받아 동국대의 전신인 불교 전수학교 혜화전문학교를 만드셨으며 1946년에는 목포 정광중고등학교, 현재는 광주에 있습니다. 정광중고등학교 등을 설립하는 등 교육사업에 헌신하셨습니다. 스님은 항상 승려는 행위 기본이 된다며 반농관선의 승가상을 강조하고 이를 철저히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스님은 이를 통해 바람직한 승가상을 이끌어내고 사찰의 자급자족을 이루어 생산적인 불교를 만들고자 하셨습니다. 전남여객버스회사, 동강유지 비누회사 등을 인수, 운영하셨으며 스님의 이런 노력은 모범백양이라는 말을 만들어낼 정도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1948년 조선불교 교정에 취임하시고 호남 고불총림을 결성하셨고 1954년 조계종 종정을 역임하셨습니다. 왜색불교의 척결을 위한 스님의 노력은 정화운동을 통해 나타나는데 동산 스님이나 청담 스님과는 달리 점진적인 정화를 주장하셨습니다. 즉 교화승과 수행승, 대처승과 비구승으로 승려를 구분하고 교화승에게는 상좌를 두지 않게 하자는 주장이셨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비구 측은 급진적인 정화를 추진하게 됩니다. 그 와중에 비구 측이 종조를 태고 보호국사에서 보조 진울국사 스님으로 바꾸자 스님은 환부역조는 있을 수 없다며 종정직을 내놓고 백양사로 돌아오셨습니다. 1957년 1월 제자들과 차 한잔 나눠 마신 뒤 마지막 입는 옷에는 주머니가 없다며 좌탈이 망하셨습니다. 세수 81세, 법납 71세이셨습니다. 무례함에서 학명스님과 오도서 번유희, 명경무전우, 일반 양반 일양풍, 취도 묵은수, 보배 칼을 마음대로 쓰니 밝은 거울은 앞뒤가 없도다. 두 가지 모두 한 바람 뿌리 없는 나무에 불어 닿는다. 이상으로 행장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큰 스님 기일에 모처럼 눈이 내렸습니다. 전에는 <clears throat> 기일이 되면은 의뢰의 눈이 와가지고 전날 조사전 앞에 눈 치우는 것이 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납니다. 이 스님의 이력은 금방 주지 스님께서 읽었던 이력서에 나오는 이야기고, 또 총문에서 동국대학교에서 했던 세미나에 전체적으로 그 스님의 그 행적이 조명이 됐습니다마는 거기에 나오지 않는 이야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옛날에는 눈이 얼마나 많이 왔던지 이 제사만 되면은 차가 끊겨가지고 기차로 저 백양사역까지 와가지고 거기서부터 걸어오기도 하고, 또 약수리까지 버스가 들어와가지고 더 이상 오지 못하고 걸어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 무렵에 기억이 나는 것이 정화 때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절에 온 것이 이 큰 스님의 탈상되던 해에 절에 왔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자세한 내력은 알 수 없습니다만은 제가 큰 스님들에게 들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비구대처 싸울 적에 소위 비구 측에서 기존의 우리 본방 대중을 본사에 들어올 수 없도록 진입금지 처분을 신청을 해가지고 저희 스님이 당시에 주지이셨고 또 그 당시에 총무이셨던 석산 스님을 진입금지 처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스님들이 <clears throat> 오늘 같은 기일날 제사에 참석을 해야 되는데 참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일광정에서 상을 차려가지고 거기서 시식을 했고 시간이 돼가지고 지금 이 시간 무렵이 되겠죠. 여기를 올라와서 절에는 들어올 수가 없고 사천왕문 밖에서 조사전이 환하게 보이니까 조사전을 향해서 제사에 참석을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그 모든 스님들이 이 큰 스님의 기일에 멀리서나마 동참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저희 스님이 상좌들보다 더 오랫동안 큰 스님을 모셨고 또 제가 교육을 굉장히 오랫동안 받았던 석산 스님께서도 굉장히 오랫동안 큰 스님을 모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들었던 이야기는 단 한 가지 것뿐이 없어요. 큰 스님에 대해서 들었던 이야기는 단 한 가지. 그 어른, 그 어르신, 이 이야기뿐이 못 들었어요. 큰 스님의 내력을 저희들에게 일러주셨으면 되는데 그냥 저희 스님도 석산 스님도 그 어르신, 이게 만암 스님이에요. 또 서웅 스님에게는 그 이야기를 또 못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만 이력에서 나오듯이 종정을 하셨고 교장을 하셨고 오창주가 되셨고 강사를 하셨고 했던 모든 것을 그 어른이라고 하는 거기에다 함축시켜가지고 전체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그 어른이라는 이야기야.
백양사에서 그 어른 하시면은 당연히 만암 큰 스님뿐이 없었다. 뭐 환응 큰 스님도 계시고 황명 큰 스님도 계셨지만은 그분들에게는 그 이야기를 하지 않고 만암 스님에게 그 어른, 제가 들었던 것은 그 어른뿐이 없습니다. 모든 것을 그 어르신, 그 어른에게 함축되어 가지고 전체적인 백양사를 거기에다 갈무리시켰다고 하는 거. 그러니까 제가 큰 스님의 열반 2년째 되는 해에 백양 절에 왔기 때문에 직접적이라보다도 간접적으로 그 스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 스님의 작품 속에서 저희가 생활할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참 고맙게 느껴지지만은 오직 제가 듣고 배웠던 것은 그 어르신. 정말로 제 기억에 남는 것은 그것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후학인 저희들은 그 어르신의 모든 면, 학덕이나 선지나 또 사업이나 또 복지 상황이나 이런 것을 낱낱이 이야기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 어르신의 그 공로를 정말로 깊이 찬양하고 추앙하는 오늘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돼가지고 못 올까 했는데 다행히도.
천찬당자이 오파분방제 부정수교 인천 교양종제